오늘은 대구 서구 이현동에 있는 째즈카오디오를 방문했습니다. 한창 분주하고 바쁜 모습이었는데요. 요즘 모델 Y 주니퍼 출고와 함께 차량들도 많았습니다. 갓 출시된 주니퍼 차량인데요. 차량 내부가 굉장히 쾌적하고 넓어 보였습니다. 이번에 개선된 사항이 많아서 그런지 좋아 보였습니다. 째즈 카오디오에서는 테슬라 차량 틴팅 경력과 카오디오 및 각종 경력들이 많으셔서 안심하고 차량 요크핸들 시공을 맡겼는데요. 먼저 에어백을 분해한 모습입니다. 이전에 올렸던 동영상 참조해주세요. 요크핸들 시공하는 동안 틴팅 필름을 봤는데요. 다양한 필름을 시공을 많이 해봐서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구경하는 동안 핸들을 분해했습니다. 요크핸들 이식 전 두 핸들을 나란히 놓은 모습입니다. 테슬라 차량 요크핸들 전문으로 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작업하시는 모습이 전문가이십니다. 보통 요크핸들 디아이와이 하신다고 공구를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구 살 돈과 전문업체에 맡기는 돈이 비슷해서 전문업체에 맡기는 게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내부의 볼트도 풀어주시고요. 요크핸들로 이식하기 위하여 키판을 빼는 모습입니다. 작업하실 때 십자, 일자 별렌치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업체에 시공 부탁을 했습니다. 복잡하시면 재즈 오디오에 오셔서 시공을 맡기시면 공구구매 가격으로 시공 가능하니 부탁하셔도 됩니다. 사장님께서 빠르고 정교하게 시공해 주십니다. 테슬라 차량 전문적인 시공과 틴팅을 하시려면 째즈카 오디오로 방문 바랍니다. 와이프가 처음에는 요크핸들 시공한다고 말이 많았는데 여자분들도 쉽게 운전할 수 있었고 오히려 전방 개방감에서 많이 만족하였습니다. 요크핸들 시공 완전 추천드립니다. 스포티한 디자인과 전방 디스플레이 시야 확보, 주행 질감이 개선된 모습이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여성분들도 쉽게 운전할 수 있어 처음에 거부했던 와이프도 이젠 능숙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와이프 때문에 요크핸들 고민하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요크핸들 시공 후기였습니다.